네, 신부채원티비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오늘도 계속 더운데요. 덥지만 어, 땀이 많이 나면은 시원한 감을 느끼게 되죠. 어, 우리가 병적인 땀이 아니라 건강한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일수록 어, 내 건강은 지켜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두피 질환 중에서 어, 우리가 지루성 피부염을 앓고 계시는 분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 그거에 대한 자세한 어, 답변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루성피부염 탈모 치료의 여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네요. 자, 이십오 세 여자의 서울분입니다. 자, 몇 년 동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습니다. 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있고요. 어, 머리가 많이 빠졌어요. 이마가 넓어졌고요. 여자인데도 M자 탈모가 오는 것 같아요. 자, 다낭성 난소종이 생겼고요. 생리양이 많이 줄어서 들었습니다. 손발이 차고요. 상체와 얼굴에 열이 많습니다. 몸이 많이 건조합니다. 증상이 굉장히 많아요. 자, 밀가루, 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두피가 간지러우면서 머리가 많이 빠지는데요. 그래서, 어, 밀이 들어간 간장, 고추장도 못 먹고 또 음식을 굉장히 절제하는 편입니다. 탈모와 더불어 전반적인 피부 치료가 가능한지 상담받고 싶습니다. 라는 거죠. 자, 귀 주변에도 이렇게, 어, 인설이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분은 다양한 증상을 가지고 있죠. 그냥 뭐 지루성 피부뿐만 아니라 내 몸에 나타나 있는 증상을 지금 다 이렇게, 에, 나열하고 있는데요. 왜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까? 또 우리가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자, 한번 볼까요? 자, 지루성 두피염을 앓고 있다 그랬죠. 자, 염증이 어디에 생겼다? 두피에 생겼다. 왜 두피에 생겼죠? 자, 염증은 구멍을 통해서 잘 발-, 방출이 된다 그랬죠. 열 에너지는. 자, 염증은 과도한 열 에너지의 쏠림 현상의 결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피 쪽에 피부 온도가 올라간 결과죠. 자, 피부 온도는 왜 올라갔죠? 심부 온도가 낮아지면서 손발 끝에서 모공이 닫히면서 구멍이 많은 두피 쪽으로 열이 쏠렸다라는 걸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겠죠. 자, 지루성 두피염. 자, 그리고 머리가 많이 빠졌고요. 두피염이 생기면은 두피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죠.
자, 그렇게 되면 모근이 상하죠. 모근에 염증이 생기고요. 자, 장기화되면은 탈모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유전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여자인데도 M자 탈모가 생기는 것 같아요. 다낭성 난소종이 생겼다라고 돼 있죠. 자, 열 에너지는 구멍이라 그랬죠? 자, 자궁 쪽으로 열이 쏠릴 수 있습니다. 자, 난소 쪽으로 열이 쏠리는 순간 난소 점막에 피부온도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때 표면 장력은 약해지고 응력이 강해진다 그랬죠? 응력이 강해질 때 돌출, 비대, 팽창과 같은 종기 종양이 발생할 수 있다. 어, 열 에너지는 중첩 교차되는 지점에 있어서의 피부온도는 더 올라가게 되고 또 종기 종양은 곳곳에서 생길 수 있겠죠? 그래서 다낭성의 난소종이 생긴다. 이해되셨습니까? 왜 두, 지루성 두피염이 있는데 왜 다낭성 난소종이 있을까? 다 연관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이 병 저 병 완전히 별개, 별개가 아니라는 거죠. 자, 생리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왜 생리량이 줄죠? 모공이 닫힌다 그랬잖아요. 자, 우리가 여성분들이 폐경기가 되면은 어, 생리가 완전히 끊기게 되죠. 왜 끊기게 되죠? 오장육부의 기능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우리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렇게 될 경우에 있어서는 모공을 닫게 된다. 자, 구멍을 닫게 된다. 구멍이 닫아질 때 생리는 줄어들거나 끝나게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변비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여성 변비 또 노인성 변비도 어, 변비가 있는 사람들은 평소에 심본도가 자꾸 낮아져 있는 생활 환경과 먹거리 속에서 어, 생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생리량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도 심본도가 내려가면서 모공이 닫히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자, 그 다음에 손발이 차다 그랬죠. 열 에너지는 어디로 쏠린다고요? 자꾸 상체로 쏠린다고요. 그럼 손발로 열이 못 가죠. 그럼 수족냉증이 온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하나같이 이게 증상이 따로따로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지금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상체와 얼굴 쪽에 열이 많습니다. 아까 상체로 열이 쏠린다 그랬죠. 자, 하나의 원리대로 저는 설명 다 하고 있습니다. 몸이 많이 건조합니다. 자, 모공이 닫히니까 피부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죠. 어, 그때 몸은 건조해지는 거죠. 그럼 각질 인설이 생길 수도 있고요. 자, 지루성 두피염이 오래되면은 각질 세포 간의 점착성이 줄어들죠. 모공이 닫혀 있으니까. 그래 되면은 각질 세포가 떨어져 나가게 되는데 그때 바로 인설, 각질, 비듬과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 탈락성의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밀가루, 술, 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두피가 간지러우면서 머리가 많이 빠지는데요. 맞습니다. 자, 밀가루는 점성이 높고요. 술은 피에이치가 낮아요. 기름진 음식은 포화지방산이 많습니다. 자, 이러한 음식들, 포화지방산이 많은 음식들은 어, 몸에서 분해가 안 되고요. 분해가 안 되면 산화가 안 되고, 산화가 안 되면 산화열 발생이 안 되고요. 그때 신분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자, 근데 술은 피에이치가 낮습니다. 피에이치가 낮을 때는 열 에너지 발생량이 순간적으로 많아집니다.
자, 내 몸속 온도는 낮고 모공은 닫혀져 있고 열 에너지는 지금 상체로 쏠리고 있는 상태에서 술을 먹게 되면 더더욱 몸에서 순간적으로 열이 발생하고 그 열은 모공이 닫혀 있기 때문에 내 몸에서 골고루 분산이 안 된단 말이죠. 그러면 구멍이 많으면 또 상체로 쏠리면서 두피 쪽에 피부 온도가 더 올라가는 거죠. 자, 그럴 때 탈모는 더 심해질 수도 있고 지루성 두피염은 더 악화될 수 있다는 거죠. 술을 먹으면 반드시 심해질 수 있습니다. 자, 탈모와 더불어 전반적인 피부 치료가 가능한지. 가능하겠죠? 불치병 절대로 아닙니다. 자, 이러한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다 치료하자고요. 두피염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탈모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수족 냉증만 치료하는 게 아니고 이 모든 증상을 한꺼번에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뭐죠? 심부 온도는 올려야 되겠고 닫혀져 있는 모공은 열어줘야 되겠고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줘야죠. 그래서 열 에너지를 골고루 분산 방출시킬 때 탈모, 지루성 두피염, 수족냉증 모두 같이 다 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경우에 있어서는요, 어, 생리가 한 이, 삼 년 전에 끊겼다고 그래요. 근데 재치료를 하게 되면 심부온도가 올라가게 되잖아요. 그 모공은 열리면서 다시 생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이고 회춘하셨네요 라고 종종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환자분들은 근데 놀래죠. 어, 어떻게 출혈이 되느냐고. 아, 하지만 그는 정상적인 생리다라는 걸, 어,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심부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조금 더 젊어질 수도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어, 우리가 늙는, 늙어가는 과정은 바로 심부온도가 내려가는 과정입니다. 그만큼, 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고요. 질병이, 질병에 많이 노출이 될 수 있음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루성 피부염을 가지고 또 다양한 증상들을 한꺼번에 제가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도움이 좀 되시기를 바라고요. 이 심부온도 최적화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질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하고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